비트코인을 지금 사면 그건 멍청한 짓입니다. 어, 단기간 상승을 보여준 차트는 그 자리로 되돌림이 꼭 와요. 어, 하지만 그만큼 지금 차트는 계단식으로 차츰차츰 올려줬고 그 밑에는 지지선의 역할을 해줄 재료들도 많습니다. 근데 하나 중요한 건 지금 차트가 장시간 괴롭힘을 받아왔던 상단에 있던 매도 order block을 깨졌다는 건데요. 여기가 바로 약 한 달 전에 생겨난 두터운 매도 order block 자리였는데 이걸 지금 깨준 거죠. order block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차트 위에 있으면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높고 차트의 아래에 있다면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엊그제였죠. 이 두터운 매도 order block의 하단에 작은 order block도 생겨났었는데 그 order block을 가뿐히 깨주면서 말씀드렸던 대로 order block을 테스트해주고 그걸 그대로 뚫어주는 모습까지 보여줬다는 건 지금 차트에 상당히 매수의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상승에는 반드시 되돌림이 오곤 하죠. 오늘 그 되돌림이 어디까지 오게 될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트도사 김도훈입니다. 오늘 내용도 이해하시기 쉽고 차트가 어렵지 않도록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 차트에도 적용을 하나하나 해보시면서 근거 있는 매매, 이유 있는 매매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어, 저는 지금처럼 계속 여러분의 수익에 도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도 지금 좋아요는 꼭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이 성장해야 제가 여러분께도 더 많은 정보들과 꿀팁들 전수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도 끝까지 확인하셔서 여러분 근거 있는 매매에 활용 가능한 지표들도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이 좀 느린 편이라 영상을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게 영상 흐름 파악하시기에도 더 수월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비트코인 차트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예전 영상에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이 하단의 빗각을 지지삼아 움직이면서 결국 이 order block도 테스트하고 뚫어줘야 대상승의 길로 발을 디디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는데 이 중간중간에 세력들의 장난질을 한 구간을 보더라도 계속해서 이 상승 빗각에 지지를 받고 차트를 이동시키다가 결국은 상단의 두터운 order block도 깨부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먼저 이 상승 빗각이 어떻게 탄생이 됐길래 이리도 정확하냐? 바로 작년 연말이죠. 이 비트코인의 하락 추세에서의 마지막 저점과 그 저점에서 나온 하락 패턴이 하나 있었죠. 바로 이 라이징 웨지 패턴입니다. 이 라이징 웨지 패턴은 차트가 위로 올라가는 듯 보이지만 결국 선을 이어보면 그 고점과 저점이 점차 폭이 좁아지면서 수렴하는 구간에서 힘을 잃고 하방으로 떨구게 된다는 전형적인 하락의 패턴입니다. 그 패턴이 비트코인 차트에 나타나고 있었고 그래서 그 패턴이 실체화되는 순간의 저점이죠. 바로 웨지 패턴이 깨지고 나서의 저점. 이 두 저점을 그냥 선으로서 이어주기만 했는데 한번 보시죠. 이 빗각이 생겨난 이후로 이렇게 많은 지지를 받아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하나 더 있죠. 이렇게 연말 고점이죠. 시월 미중관세로 인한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의 고점, 그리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후에 그 다음 고점, 이 두 고점을 이어주면 선이 또 하나 생기게 되는데 네, 이렇게요. 이 추세선은 하락 추세선입니다.
이 선을 설정하는 이유는 이 선을 뚫어줘야 추세 전환이다라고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설정을 해주는 건데요. 이 보시다시피 연말까지 계속 이 추세선을 테스트는 해보지만 번번이 막혀오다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상승 빗각 그리고 이 하락 빗각, 이 두 빗각이 만나는 지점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만나는 지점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신호를 강하게 보여주죠. 그리고 그 하락 빗각을 뚫어줌으로써 그 이후로는 이 하락 빗각이 지지선의 역할을 또 해주는 모습. 여러분, 이렇게 유효하고 증거들이 가득 찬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물론 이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야겠죠. 특히나 이 상승 빗각을 정확히 밟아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다가 이 밟아주는 흐름에 진입을 했던 진입가가 약 팔십팔 점 사 케이 부근, 이때 혹시나 이 order block을 뚫어줄까도 생각은 했지만 안전한 매매를 위해서 order block의 하단선에서 익절가를 정해드렸는데 역시나 뚫어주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떨궈주는 흐름에 저희는 안전하게 백사십삼 퍼센트 정도로 수익 얻어낼 수 있었죠. 자, 어쨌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상황을 보죠. 어쨌든 지금 차트가 열심히 올려주고 이 order block도 당차게 뚫어줬습니다. 이건 예고가 되어 있었을까? 네, 예고가 되어 있었고 예측할 수 있었죠. 이렇게 날봉으로 보셨을 때 지금 비트코인에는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몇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Cup and handle, 컵과 손잡이죠. 이렇게 이미지처럼 차트가 U자 형태로 형성이 되고 그 끝에서는 다시 꺾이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또 작은 U자 형태를 그려주는 패턴. 그리고 여러분, 패턴에는 모두 넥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넥라인이란 진입 지점으로 쓰이는 선인데요. 이 cup and handle은 단순하게 컵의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기만 하면 되죠. 네, 이렇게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이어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넥라인도 뚫어준 상황으로 보이고 있는데 한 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이 라인에서 지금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그렇다는 건 뭐죠? 네, 이 넥라인에서 한 번 더 지지 테스트를 해준 뒤에 올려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뒤에 채널선들도 주목을 해주세요. 이번에 상승 빗각을 밟고 올려주다가 먼저 이 노란색 채널선이죠. 이 노란색 채널선을 밟아주고 첫 번째로 작은 order block을 깨줬습니다. 이 노란색 채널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 십일월에 하락 추세에서도 강하게 반등을 해줬던 라인이기도 하죠. 무튼 여기서 밟아주고 올려줬고, 그리고 이 노란색 채널선과 회색 채널선의 중단선에서 한 차례 또 올려줍니다. 바로 이렇게요. 이 중단선에서 올려준 뒤에 이 회색 채널선에서 한 번 더 싸움을 한 뒤에 다시 또 채널과 채널 사이 중단선에서 그 지지 테스트를 해주고 다시 이 cup and handle 패턴의 넥라인과 그 뒤에 있는 녹색 채널선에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선이 그냥 막 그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차트 안에서는 굉장히 유효하게 작용을 하고 있죠. 이 채널선 여러분 차트에도 바로 적용이 가능하시니까 잠시 뒤에 그 방법도 확인해 보시고요. 네, 그러면 이 차트가 이제 어떤 방향을 가지고 움직이게 될까? 더 안전한 상승을 위해서라면 이 넥라인과 채널선을 밟고 올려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습니다. 이 넥라인은 이제 뚫어준 거라 한 번 더 테스트가 있어줘야 더 견고한 상승을 보여주는 건데, 이 차트가 그냥 있는 그대로 상승해버리면 다시 되돌려줄 확률도 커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진입가를 이 넥라인인 구십사 점 팔 케이 부근부터 진입을 노려보고 이 바로 위에 있는 파란색 채널선까지 익절 라인 구십칠 케이 부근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의 넥라인은 이 뒤에 있는 채널선과 겹쳐져 있는 상황이라 그 지지는 더 견고하게 받아줄 걸로 예상이 되죠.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그 겹쳐진 녹색 채널선도 역시나 차트에서 여러 차례 지지를 받아줬던 이력이 있는 라인이라 차트가 이 라인으로 다가왔을 땐 그에 맞는 거래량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목표가는 빨간색 채널선인 구십팔 케이 부근 후반이지만 이 차 익절선은 이 빨간색 채널선과 파란색 채널선의 중단선 구십팔 케이 초반 부근에서 전량 익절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승장에서 이런 자리들은 모두 이 하락 추세에서 급락을 맞아서 꽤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는 자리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올려줄 때의 변동성에 대해서는 저희 스터디방에서 필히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스터디방 입장이 아직 안 되어 있으시다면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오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지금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달하는 시간이 몇 시간 혹은 며칠 뒤가 될 수가 있죠. 그 사이에 당연하게도 이 변동성이 큰 차트에 맞춰서 관점과 타점을 수정하는 일들이 생기게 될 테고요. 어, 그래서 꼭 실시간으로 대응이 항상 이루어지고 있는 매개체를 하나 이상은 갖고 계시는 게 여러분 매매에도 참고가 많이 되실 겁니다. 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스터디방은 입장하시는 것부터 해서 이 안에서의 모든 서비스는 모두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고 계셔도 상관이 없어요. 뭐 단언컨대 불법적인 그런 리딩방 같은 것도 전혀 아닙니다. 이 투자를 강요드리지도 않고 여러분 그냥 들어오시면 하시는 일 하시다가 한 번씩 보시고 여러분이 진입하고 싶으실 때 진입하시면 되는 그런 방이에요. 어, 저는 제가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타점 봐드릴 거고 여러분은 이 방에 계시면서 그 타점 보시고 여러분 손으로 여러분이 자유롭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냥 구경하셨다가 제 타점이 마음에 드셨을 때 매매를 진행하셔도 전혀 늦지 않아요. 어, 저는 이 방에서 뭐 얼마를 내면 얼마로 불려주겠다 이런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게 불법 코인인 거예요. 어디 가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제 스터디방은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하셨다가 타점 괜찮다 하면 본인이 직접 매매 진행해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이렇게 차트랑 지표 같은 거 설명드리는 거 보시면서 차트 보는 법도 조금씩 배워가시는 그런 여러분 투자에 참고하시는 곳입니다. 요새 뭐 사기다 불법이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아서 드렸던 얘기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아무튼 저희 스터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을 조금만 내려보시면 이렇게 제가 써놓은 글들이 있죠. 여기에 파란색 글씨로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한 작성을 하실 수 있는 작성란이 나오는데요. 그럼 여기에 지금처럼 스터디방에 체크해 주시고 스터디방 주소 받으실 번호 작성해 주시고 전송해 주시면 신청 완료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번호를 누락하시면 입장 조건이 안 되시는 게 제가 이 스터디방을 비밀번호 없이 원래는 공개방으로 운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공개방으로 운영을 해보니 광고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들어오셔서 방이 관리가 잘 안 됐었어요. 그래서 정말로 공부하셔서 수익 내실 진짜 구독자분들만 모시기 위해서 이렇게 번거로우시더라도 번호를 남기시는 형식으로 입장 신청을 따로 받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당연하게도 제삼자에게 유출되지 않고 방을 나가시는 순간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폐기되는 시스템을 당연하게도 구축을 해놨으니까 개인정보 유출에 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입장하시는 거 모두 무료이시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오시고요. 어, 그리고 오셨을 땐 꼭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처음 오시면 저와 손발이 맞기까지 적응하실 시간이 필요하실 거니까 만약 처음 오신다면 소액으로 먼저 진행을 해보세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차트가 한 번 더 상승을 보여줄 단서들이 많긴 하지만 상승을 해준 뒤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위에서 던지는 물량들이 나올 가능성이 커서 이 파란색 채널선으로 도달을 했다면 쇼 타점도 한번 잡아볼 수가 있겠죠. 어, 예를 들면 이 파란색 채널선으로 도달을 했을 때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매도세를 확인을 하면서 진입을 노려볼 텐데요. 이 만약 진입을 했을 때 다시 되돌리는 자리는 지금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cup and handle 패턴의 넥라인과 녹색 채널선이죠. 이 라인에서 다시 지지 테스트가 와준다면 그때는 위에서 털어버린 물량에 장애물이 없이 더 시원하게 올려줄 수도 있겠네요. 어, 하지만 그런 변동성에 대해서도 역시나 필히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하니 혼자서 차트를 보시면서 끙끙 대시는 것보다 이 스터디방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고 지금도 계속 해드리는 것처럼 제가 이 뒤에 있는 이 채널선을 기준으로 타점을 자주 봐드리죠. 이 채널선은 만약에 의미 있는 지점에서 설정을 해뒀다면 그 이후로는 켜두기만 해도 누구나 지표로서 쓸 수 있고 누구나 예측을 하는 매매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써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당연히 무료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제가 뭐 차트 도사라고는 하는데 이 변동성이 큰 차트를 다 알고 예측한다는 건 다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 근데 그걸 어느 정도 도와주는 건 이 채널선이 많은 역할을 해줍니다. 넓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채널은 비트코인의 과거 고점, 그리고 대폭 하락한 후의 고점점 변곡점과 그 다음 고점을 이어준 채널인데요. 이렇게 의미 있는 지점에 선들을 설정해두고 차트를 보게 되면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의 구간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그 채널은 차트를 보는데 유효한 채널이 되는 거고, 그 유효한 채널은 앞으로의 흐름도 예측을 하는 매매를 하는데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게 돼요. 어, 여러분도 차트 보실 때 다양한 기준 세워서 매매하시죠? 뭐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어떤 분들은 패턴을 공부하셔서 차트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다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이 채널을 판매하는 것도 아닌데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 이 차트라는 건 시장의 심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의 심리가 강하게 작용했던 곳에 포인트를 찍고 시작을 하게 되면 그 기준을 중심으로 이렇게 다양한 현상들이 반복이 되면서 그 반복되는 흐름을 따라 앞으로의 매매 흐름도 예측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도 이 채널 사용법 조금만 아시면 저처럼 예측하는 매매를 바로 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그래서 이 채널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작성란에 오셔서 여기 영상에 나온 차트 지지저항선 복붙 링크 체크해 주신 다음에 답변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여러분 차트에도 바로 적용 가능한 채널 지표 드리면서 어떻게 쓰면 더 유용할지 간단한 설명서도 같이 첨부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간단한 설명서지만 보고 해도 처음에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고, 아까 보셨듯이 선이 좀 많아서 처음 보기에는 약간은 어지럽죠. 그래서 이 채널 지표를 예전에 받아가셨는데도 여전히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연락을 주십니다. 아, 나는 이런 거 어지러워서 못 보겠다, 뭐 간편하고 괜찮은 지표 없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때마다 제가 예전에 제작해둔 에이아이 자동 매매 지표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보기도 편하고 사용하시기도 간단해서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보이시는 지표인데요. 지금은 이더리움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비트코인은 물론 각종 차트에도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의 트레이딩 성향에 따라서 뭐 단기적으로 보든 장기적으로 보든 어떤 방향성이든 다 적용하셔서 쓰실 수 있으시고요. 이 보시는 것처럼 사용하시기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 로켓 신호가 뜨면 롱 포지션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화살표 신호에는 숏 포지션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쉽죠? 그리고 이 승률도 꽤나 괜찮습니다. 로켓 신호를 받고 숏 신호 때까지를 확인해보면 약 이백구 퍼센트, 그리고 반대 신호도 한번 확인해보면 약 오십팔 퍼센트 정도였네요. 그러면 이렇게 지표 하나 틀어놓고 차트 구경하시다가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만 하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의 기회를 얻어가실 수 있으신 건데, 이 잘 보면 매매 신호가 좀 늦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받고 들어갔는데 이 뒤에 나와서 이 위에 있는 수익은 다 까먹어 버렸죠. 그래서 좀 더 세세하게 신호를 받아보려면 약간의 설정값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설정값 바꾸는 법은 어렵진 않은데 이게 다 코드로 되어 있어서 이거는 제가 문서로 보내드려야 돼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작성란에 기타에 체크해 주시고 자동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답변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이 자동 매매 지표 초대 링크랑 이 설명서 안에 설정값 바꾸는 법도 따로 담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른 문의사항들, 뭐 단시간 투자 상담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알트불장 준비하시라고 코인 추천도 간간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차트는 늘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언어를 공부하듯이 차트가 보여주는 신호와 흐름을 따라서 그걸 단어로서 하나씩 이해하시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화면 속의 캔들이 무슨 뜻을 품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아, 그 매매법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이 메뉴들 보시고 나한테 필요한 게 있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각각의 문의 메뉴에 체크하셔서 답변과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저는 이 홈페이지를 사용하는 법을 아예 모르겠어요, 또는 이 도훈님께 직접 제 평단에 맞는 대응 방법을 듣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위에 보이시는 제 업무용 핸드폰에 여러분들의 평단이나 궁금하신 내용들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화가 아닌 문자로 먼저 답변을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쌓여 있어서 답변이 약간 밀린 상태라 이 문의사항 같은 게 있으실 때 미리미리 다 전송을 해주시는 게 가장 빠르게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내용 짧게 정리해드리고 영상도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비트코인은 이 강한 매도 order block들을 연속으로 깨주면서 추세는 분명 상승에 가까운 쪽에 있습니다. 이 다만 단기간에 많이 올려준 만큼 넥라인과 채널선, 에프브이지 구간 등으로 되돌림이 나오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이기도 하고 그 되돌림에서 어떻게 받아주느냐가 그 다음 구간의 상승분 크기를 결정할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지지 구간을 잘 지켜봐 주면서 기준을 가지고 대응을 해줘야 하는 자리인 겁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이 지금 막 오르니까 기분은 좋지만 한편으로는 지금이라도 타야 하나 이런 조급함 때문에 손가락이 근질근질 하실 겁니다. 하지만 차트는 정직하죠. 올라간 만큼 다시 확인하러 내려오는 자리가 반드시 있고 우리는 그 약속된 자리에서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게 바로 근거 있는 매매이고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유일하고 더 확실한 방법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채널선들과 빗각들 여러분 차트에도 꼭 그어보시고요. 이런 시장에서 혼자 대응하시기가 벅차시다면 언제든 저희 스터디방에 문을 두드려 주세요. 어, 여러분의 평단과 상황에 맞춰서 같이 고민을 해드릴 겁니다. 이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줍니다. 조급함만 버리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확신에 작은 보탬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스터디방에서 항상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여러분의 방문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차트도사 김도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